7월 17일 화제가 된 이슈 세 가지 빠르게 알아보죠. 야스. 첫 번째, 대기업 20대 신입 안 뽑을 거야. 국내 매출액 100대 대기업 중 절반 이상이 20대 직원 수를 대폭 줄였습니다. 신입 공채를 축소하고 경력직 선호하기 때문인데요. 이에 청년층의 대기업 진입 장벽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. 삼성 디스플레이, SK온, LG이노텍 등 경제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, 인력 구조는 점점 고령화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20대 여성에게 가스라이팅. 20대 여성을 심리적으로 지배해 100억 원을 뜯어낸 남성이 징역 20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만난 여성을 속여 현금을 받아낸 뒤 대부분을 상품권으로 바꿔 은닉했습니다. 재판부는 인격 말살에 가까운 범죄라며 중형을 선고했고 공범은 집행유예를 받았습니다. 세 번째, 전국적 폭우 악재 겹쳤다. 서산에서 폭우로 차량 여러 대가 침수됐고 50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오산에서는 옹벽이 무너져 한 명이 매몰되었고 충남의 하천들은 범람하여 주민 대피령까지 떨어졌습니다. 열차도 일부 구간을 일시 중지하는 가운데 비 소식은 계속 있어 소방당국은 안전에 기해달라고 전했습니다.